이 안쪽으로 들어와 본건또 처음인데요. 여기가 뭔가 여기가 셔츠. c h h r c her, sir, her died, and... 지금 제니스가 집에 없어요, 그러면? 제니스 is n o 어. 얘가 제니. 오 yeah. 어, 안녕. 자, 제니스, introduce yourself. 안녕하세요. 저는 12살, 기도학교, 역학위 제니입니다. 감사합니다. 제니. 아, 그러니까 얘가 12살 제니인데, 엄마가 작년에, last y 제니월에 돌아가시고, 아빠도 여기 사는가, 그러면? 아빠. 아, 아빠랑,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아빠의 엄마 집. 예, 그랜 마더 하우스란 얘기네. 왜왜왜왜 oh, yes, 예. 왜, 왜, 왜? 옷을 다 들어. 저... 아... That's, that's 누가? Yeah. Who? Uh, who? Who 아, <laughs> 여기 여기가 제니 파더 yes, 예. 자, 제니 파더 제니 파도 라스트 나이 달렸는가 본데. 예, 예. 레드 호스에다가 꿀라포. 라스트 나이 <laughs> 아빠는 um, 아, 제니스 그랜파더 아, 제니스 그랜파더. 제니스 그랜파더가 어, 마이티를 하네요. 마이티 굉장히 예. Mm. 어. Mm. Mm. 제니스 그랜마더 mm. 파더는 하울다유 yes. 제니스 파더. 아, uh, 35. 아, 35. 어. 굉장히 좋네. 그러면 일란바타. 로로 어디 있어? 제니가 넘버 원. 예 s i r n e t w i n b r 넘버 투. 제니 트윈 브라더, sir. 아, 엘더 브라더. Elder 엘더 브라더. 그 다음에 넘버 투가 제니. 예그 다음에. 트윈브 t w 트윈 브라더. Uh, 제니가 Johnny. 트윈이야. 예 yes, s i oh, r 오, 그래? Brother. 아, 할아버진가 보네. <듬파트> Hello, good m o r 할아버지고 할아버지고. 아 제니가 트윈이었어. Yes, s i 트윈 브라더야. y e 어디 있어? Not here. 어 트윈 Oh, twin oh 막. 트윈 브라더 r 이렇게 되는 거야. 니아 제니 a n 니 그다음에 이제 아, 엘더 브라더가 있다는 얘기지. 아, 세이, 그 뭐, 넘버 원이 엘더 브라더. 예, 넘버 원 엘더, 원, 엘더 브라더. 넘버 투, 넘버들리 후이스 엘더야. 이니니니가 야, 머스마가스마가 넘버 투 제니가 아, 넘버 들리 어, 그렇고. 아. 아빠, 아빠의 직업은 뭔가? 한옥들더고 트라이시클. 어, 유온 트라이시클. 뭐 하는 트라이시클? 아. 어쩐지 집이 좀 좋다고 생각했더니만은 uh, 아빠가 트라이시클. <laughs> 그러면 유 페이 어빌리티 파더. 잠깐만. 잠깐만. 1. 어, 넘버 1. 넘버 2, 넘버 3. 그런데 넘버 2하고 넘버 3는 하우 매니 미니캡? 3 m i 니 u 아, 여기 보기 드물게, 아, 이게 소화기가 있네요. 소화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참, 필리핀 가정에서는 보기 드문데, 이런 소화기가 있네요. 아, 아, 역시, 트라이 시클로 갔다가, 이렇게 그, 집을 일구다 보니까는 역시 좀 집이 잘 사는 것 같아요. 다른 집에 비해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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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텔레비전인가 라디오 라디오가 켜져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음. 거실도 있고 이 가면서 들어와서 좌측으로 방이 두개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예 네, 냉장고도 있고요. 예, 냉장고 속에는 뭐 먹을게 그닥 안 보이네요 그 다음에 어? 바깥에도 여기도 냉장고가 있네요 어, 가스가 있습니다 저기 가스가 엠틴인가 보네 왜 저기 저저 저 부탄가스를 쓰고 있네요 예, 이 냉장고는 고장이 나가지고 사용하지 를 않고 있습니다 어우 어우 잘못 문 열었어요 냄새 엄청 납니다 자 아, 이렇게 되어 있고. They have very good income way back, m t r That's why they are able to build this. 네. Uh, 그러면 네. 할아버지는 지금 노워크이겠네. 이제 마더들이나, 월라, no one lives there. 아니, 할아, 저 그랜파더. 예, 네, 그랜 그랜파더 노워크. 와, 와. 어.

그러면 제니 아빠가 제니 아빠가 넘버 어떻게 되는 <목소리> 거예요? 어, 넘버들이 <목소리> 네. 네. 넘버들 제니 아빠가 여기 들어와 살고 있네요. 다른 사람은 그럼 여긴 누구누구 살아요? 스이그랜파더그 마도 또 아, 여기 아, 버 아, 아, 랜드 아, 아, 그 아, 드 아, 아, 넘버 아, 넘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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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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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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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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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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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아, 봉투가 있네요. 여기는 후스 하우스인가 이거는? 이거 또, 어? 이거 또 sure. 어? uh, no, 유어 하우스? No sir. Um, 아 유어 아낙. 아 넘버 포 넘버 포의 하우스고. CR은 이제 여기에 있는가 보네요. 예, CR 여기 있고. 아, 아까 전에 봤던 여기 여기 네. 주방에서 바로 연결되는 데가 여기 있네요. 헬로. 모닝. 예. 모닝. 자, 누가 누가 유호 하나게요. 싱호 유호 안학 랄라케랄라케 예. 랄라케 yes, 예. 자, 너, 넘버 넘버 4. 넘버 4이 아, 넘버 4 아들이라고 합니다. 넘버 4. 언클이 여기 사네 넘버 넘버 와는 누군가요? u m b 넘버 o 나이스 u m one, n 넘버 o u m b o n e r o u m o o u r n u 넘버 e r four, number four, number four, 네. <목소리> 강 아스나르 아즈나르 아즈나르는 거예요. 코이사스라. It uh um Asnar owns a big um say t h e i t s i h i s lap is, uh, is on private property of Asnar. 아스나. Mm. Maybe h e s a <laughs> so mayamman. Yes sir. t h l d d i s a r e a is she. She's r a s h r a n e Yes Oh you occupied here. Yes. You you pay. Or, no no. No. no? We are uh, illegal dwellers here. Oh, I don't know if he s u d d e n We have no choice here, but. 노초 있 h o i c e eh? Yeah. He's a good guy. It's cheap when you build this house. Maybe t years ago? I'm not sure three years ago. 3 years ago. 예, 맞잖아. 3 years ago. 딱본 경기. 예. 어. 일안 봤다. 노우 바타. 노 바타. Still still p r a y i n g for bata. 어, still trying. 예. hard trying. 예. 마사킥. 어, 마사킥. 자. 삼악스. 살

i uh yung pa ate. Ang pahuay siya sa bahay dito sa iyang ikuanan. Kanya, balik ato kanang ipasi po siya kay kuwan ang taniya niya ibalbaran man mo nga uli na lang dito na ni basta na lang dito dito sa nagpakamatay sa isla so um Jenny's mom stayed at the hospital for two weeks sir oh. and then went home because the doctor said that um Her operations will be rescheduled. Yeah. And then they went back to the hospital, and then the doctor um, declined to operate Jenny's mom. Oh. Why, uh, anyway, T.C.O.R.O.B.S.T.C.O.R.O. Radono is Asnar? Yes, sir. Oh. Asnar, sir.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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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Jenny, 잘, 자, bye bye. You w t 하이 스쿨. 예스. 어. 그럼 지난번에 저, 저 모였었겠네. 시조인 yes, 그, 진진 레스토랑. 예스. Yes, 어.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땡큐. 자, 바이바이. 그러니까 3 삼... 얘가 3한다는데. 1 넘버. 3이 뭐세요? 아, 공업. 그러니까 팝. 아, 양세 아블리카펠라. 넘버 25. 25. 아, 하이 넘버 5. 아, 넘버 원도토는딴데 살고 넘버 투, 예. 넘버 쓰리가 제니 파더. 어. 아까 넘버 포는 저기 저 예, 스틸 그트라잉 어. 메이킹 베이비 하고 있고 예. 넘버 <laughs> 파이브가 사만다 사만다. 어 사만더. 파더가 넘버 파이브구나. 웨어리스 <laughs> <is number> <laughs> <어디? 웃음> 넘버 식스. His wife, s r 넘버 식스, 어디? 넘버 식스. 그다음에 넘버 세븐. <laughs> <seven. 웃음> 넘버 식스 랄라께 바바에. 바바에 넘버 세븐 랄라께 만다웨 에아 여기 사만다도 다이 집안의 것이긴 네요 그럼 여기가 카신이구만 yes, sir. 네. 자, 바이바이. Yeah. <놀람>